7월 21일 월요일 이 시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3장 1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 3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 달기가 꿀 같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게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이를 모든 말을 너는 마음으로 받으며 귀로 듣고 사로잡힌 내 민족에게로 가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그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2장, 1장, 2장에 걸쳐서 계속되는 에스겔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는 오늘 말씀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지금 에스겔의 상황처럼 그리고 또 세상의 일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정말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고 감당할 능력도 없음을 우리가 현실적으로 깨달아서 좌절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의 심정이 그러한 상황이죠. 그가 전해야 할 하나님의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았으나 그 말씀을 들을 사람들에 대한 내적인 영적인 상태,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그들을 패역한 백성들, 우리가 앞서서 2장 주일 본문의 2장 말씀에 보면 3절, 4절 그 말씀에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말하고 있는데, 패역한 백성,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 얼굴이 뻔뻔하고 마음이 굳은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앞서서 2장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상태는 처참하죠. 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이 결국은 망하게 되는데, 그 망하게 되는 외침과 그런 국가적 위협과 국가적 재난급에 해당되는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그들의 패역한 삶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께 등을 돌린 아주 외고집스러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 얼굴이 뻔뻔하다, 마음이 굳었다, 이렇게 2장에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굴이 뻔뻔하다, 얼굴이 거칠고 단단하다. 이제 우리 말로는 이제 철면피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제 그것과는 좀 더 철면피는 염치가 없고 부끄러움을 이제 모르는 사람들 하는데, 여기서 이 원어적인 얼굴이 뻔뻔한 것은 더 나아가 무자비하고 오만방자하고 완고한 사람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원어적인 의미는. 그리고 마음이 굳다라는 것은 죄가 있다라는 것을, 죄가 있는 것을 스스로 알아요. 근데 그 조언이나 책망을 받아들이지 않는 태도, 그걸 마음이 굳은 사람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 이 3장에서 구체적으로 그들의 영적인 상태, 내면의 이 에스겔의 마음을, 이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그 메시지가 그런 대상자들, 그런 사람들을 놓고 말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해야 된다. 에스겔도 잘 알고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상태인지. 그런데 지금 에스겔이 전해야 할 하나님의 메시지가 희망적인 메시지가 아닙니다. 애가, 애곡, 재앙을 선포해야 합니다. 자, 애가는 무엇입니까? 장송곡이나 나라를 잃은 슬픔을 노래하는 그런 내용. 그리고 애곡은 무엇입니까? 예레미야 애곡, 애가와 같은 애가. 그리고 이 재앙은 심판의 메시지. 그러니까 이 에스겔이 전해야 할 메시지는요, 너무 정말 듣기 싫은, 정말 희망이 없는, 그리고 남이 나한테 질책하는 말 한마디 들어 얼마나 화가 나고 듣기 싫습니까? 그런 심판의 메시지를 지금 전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셨다는 것이죠. 2장, 3장에 이어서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에스겔을 얼마나 지금 마음이 막막하고 두렵겠습니까? 그런 상태에 있는 그에게 오늘 본문 3장 1절에서 3절 말씀을 보십시오. 인자야. 자, 인자는 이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과는 달리 인자는 사람의 아들, 인간의 그 연약함, 그 실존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 나약하고 연약한 자에게 1절 말씀 보십시오. 그에게, 그 연약한 자에게, 그 인자에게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뭘 먹으라고 하십니까? 두루마리를 먹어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라. 그리고 그 두루마리를 배에 채우고 창자에 채워서, 그런데 먹었더니 꿀송이와 같이, 꿀과 같이 달다. 이렇게 표현을 1절부터 3절까지 하고 있습니다. 자, 에스겔이 이 두루마리의 애가, 애곡, 심판의 메시지. 이걸 어떻게 전해? 그냥 좋은 메시지도 듣지 않는 이들인데 어떻게 이 절망적인 메시지를, 충격을 받아 있는 그 상태에서 하나님은 지금 두루마리를, 그 메시지를, 그 절망적인 메시지를 먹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참, 이 상식적으로 들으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 듣지 입으로 먹는다라는 것은 납득하기 어렵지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의 입을 벌리고 먹여주십니다. 그리고 배에 넣어 잘 먹어서 배에 넣고 네 창자에 채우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에스겔은 지금 3절 말씀에 어떤 표현을 해요? 먹었더니 이것이 꿀과 같았다라고 표현을 하죠. 시편 19편 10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송이꿀보다 더 달다, 이런 표현이, 이 비슷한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루마리, 이 말씀이 송이꿀처럼 달다라고 표현은 하고 있지만 어떤 내용입니까? 절망적인 내용이죠. 애가, 애곡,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참 감당하기 어려운 메시지. 그리고 듣기 싫은 심판의 내용을 입으로 먹는 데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배에다 넣고 창자까지 채우라. 이 말씀은 뭐냐? 배에다 넣고 창자까지 채우라. 이것은 완전히 그 말씀을 소화시켜서 너의 것, 네 영양분을 삼아라 라는 메시지라는 사실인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 인터넷, 유튜브, 또 주일의 말씀, 선포되어지는 말씀, 거기서 끝나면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잘 먹고 소화시켜서 우리 창자에서 잘 소화시켜서 영양분을 말씀의 그 것들을 다 흡수해서, 그런데 그 말씀이 어떤 메시지예요? 듣기 싫은 메시지예요. 하나님의 말씀 들었을 때 막 찔리고 듣기 싫고 막 거슬리고, 그걸 또 잘 소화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잘 듣고 잘 소화시켜서 영양분을 삼아야 한다. 다 소화시켜야 한다. 라고 오늘 말씀에서 우리를 향하여 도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그런 말씀을 반추하고 소화시키고 아무리 듣기 싫은 메시지다 할지라도 그런 도전을 멈추게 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4절 말씀을, 그리고 10절 말씀을, 11절 말씀을 보십시오. 어떤 말씀들입니까? 전하라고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그들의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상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이 안 들을 거 알고 계세요. 그들이 얼마나 완고한지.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그들에게 보낸다라고 지금 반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맹인, 그리고 영적으로 닫혀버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그 메시지를 전하는 에스겔의 그 메시지를 거부할 것임을 5절 6절에 말씀을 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가 그 요나의 니느웨 백성들, 요나가 정말 전하기 싫고 선포하기 싫어서 하루 종일 정성스럽게, 아니 며칠에 걸쳐서 방문해야 할 그 넓은 그 성을, 니느웨 성을 하루 만에, 그러니까 대충, 야, 하나님 심판하신대, 하나님 심판하신다, 하나님 대충 하루 만에 끝을 냈으니까 3, 4일 걸릴 그 넓은 성읍을 하루 만에 대충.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12만 명이나 되는 그 니느웨 사람들이 눈물 통곡을 하며 회개했던 이방인들, 차라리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것이 나을 거다, 이런 메시지에 주던 내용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이방인들한테 하는 게 낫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가서 전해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에게 주시는 듣기 싫은 부담스러운 그 메시지를 거부하고 반추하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내 영양분으로 삼지 않는 영적인 상태는요, 하나님이 이방인처럼 버려버리는, 너는 내 백성 아니야 라고 버려버릴 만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라리 이방인이다. 이건요, 이스라엘이 이방인 취급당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완전히 하나님 백성, 내 백성 아니야, 그냥 내가 모르는 것들이야 라고 여길 만큼 그런 취급을 여러분 하나님께 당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정말 에스겔처럼 사랑하고, 지금 에스겔이 어떤 영광 가운데 있어요? 하나님의 그룹들이, 그 생물들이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임재 속에 있는 그 가운데 에스겔에게 친밀하게 지금, 야, 난 이렇게 답답하다, 이스라엘 이렇게 답답하다, 그런데도 야, 너가 좀 가서 전해. 응? 먹어, 말씀 먹어, 먹여줄게, 먹여주고, 그냥 에스겔, 그런 에스겔 같은 사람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려버린 이방인처럼 되어버린 이스라엘의 그런 백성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있는 이 에스겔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8절 9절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돌과 같이 단단한 자들인지 에스겔도 그들과 상대할 수 있을 만큼 굳게 해주겠다. 어느 정도로요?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고, 그리고 9절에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 다이아몬드와 같이, 그래서 그 반역하는 족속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말씀을 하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또 말씀을 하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행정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일들이 얼마나 두렵고 어려운 일인지 알고 계세요. 그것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힘든 길이라는 걸 알고 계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우리를 강하고 단단하게 해주신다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해야 할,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길은 그냥 나가는 거예요. 그 원수들을 향해서, 그 말을 듣지 않는 이들을 향해서 걸어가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 마시고 우리를 담대하게 하시고 12절부터 15절까지 그 초월적인 능력, 얼마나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있었기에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한 그 에스겔처럼 우리 삶의 자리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그런 능력과 그리고 우리를 단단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시는 에스겔과 같은 친밀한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여, 우리의 삶이 이방인과 같이 하나님이 정말 화내시고 정말 완고하다는 뻔뻔한 자들이 되지 않도록 에스겔과 같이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 속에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을 두려움에 떨지 않고 우리를 단단하게 담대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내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를, 말씀을 우리가 소화시키고 담대히 하나님의 일을 실천하는, 실행하는 그런 내가 모든 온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울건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